사이버트럭이 최고의 캠핑카인 7가지 이유라는 영상을 작년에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요. 사이버트럭에 대한 소식이나 근황을 좀 알려달라는 분들도 많고 해서 오늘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사이버트럭은 공개 행사 이후에 폭발적인 예약자 수를 기록하면서 일론 머스크가 이젠 예약자 수를 세지도 않는다고 할 정도입니다. 비공식적으로 집계한 통계에 따르면 대략 65만 대 정도의 사전 예약자에 도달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테슬라가 작년 2020년에 모델 S, X, 3, Y 모두 다 합쳐서 50만 대를 전 세계적으로 판매했는데요. 이보다 15만 대나 더 많은 차가 이미 사전 예약되어 있는 것입니다. 사이버트럭의 크기가 워낙 크다 보니 우리나라 주차장에 과연 주차가 가능할지 걱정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도 건축 중인 주택의 차고 너비를 약간 줄이고 길이를 늘렸습니다. 어쨌든 일론도 사이버트럭의 크기에 대해 고민이 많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동안 고민한 흔적을 시간순으로 되짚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먼저 2020년 1월에 제이리노와 함께 CNBC 방송 촬영을 했을 때 대화 내용을 들어보면 사이버트럭의 크기를 5% 정도 줄여서 일반적인 garage에 들어갈 수 있게 할 거라는 말을 합니다. 그 후 2020년 4월에는 프로토타입 이후 가장 큰 변화가 뭐냐는 고객의 질문에 대해 크기를 3% 정도 줄이고 센터 라인이 좀 더 평평해지고 윈도우 높이가 약간 낮아질 거라고 말을 합니다. 크기를 5% 줄인다고 했다가 3%로 바꾼 것입니다. 제이리노의 garage에 출연했던 방송이 5월에 공개되었는데 이때 일론은 트위터를 통해 다시 말을 바꿉니다. 3%를 줄이는 것도 크기가 너무 작아지기 때문에 원래 크기를 유지하기로 맘먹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미국 이외의 지역에 판매할 버전은 나중에 크기가 줄어든 버전을 만들 수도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9월에 있었던 배터리 데이 때 이에 대해 좀 더 자세한 이야기를 하는데요.
Now, we are designing the Cybertruck to meet the American spec, because if you try to design a car to meet the global, the superset of all global requirements, it basically, you can't make the Cybertruck. It's impossible. So it really is designed for the American market, but this is the biggest market. Our North American market is the biggest market for pickup trucks by far, or large pickup trucks. And then I think we'll probably make an international version of the Cybertruck that'll be kind of smaller, kind of like a tight Wolverine package. It'll still be cooler, but it'll be smaller because you just can't make a giant truck like that <laughs> for most markets.
이 말의 뉘앙스를 보면 미국 이외의 다른 나라의 규제를 모두 맞추려면 사이버트럭 생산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일단 현재는 미국 기준에 맞게 디자인을 하고 있으며 그 다음에 글로벌 기준에 맞춰서 크기를 줄인 버전을 따로 내놓을 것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여기서 international 버전을 말하면서 울버린 패키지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정확하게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테슬라가 잘 쓰는 루디크러스나 플레드, 로드러너처럼 사이버트럭 인터내셔널 버전을 뜻하는 프로젝트 코드명을 울버린으로 부르는 게 아닌가 추측됩니다. 아무튼 결론적으로 말하면 미국 버전은 오리지널 사이버트럭 그대로, 그리고 인터내셔널 버전인 울버린 사이버트럭은 3 내지 5% 정도 크기를 줄여서 출시할 것으로 보입니다. 사이버트럭은 garage가 필요 없다고 말한 것도 결국 garage에 넣기 위해 크기를 줄일 생각은 없음을 간접적으로 표현한 것 아닌가 생각됩니다.
It's going to be made in Austin, so planning on completing that factory. And there are obviously new technologies with the high hardness armored exoskeleton. It's never been done before, so there'll probably be some challenges along the way. Extremely high hardness and difficult to scratch or dent is also difficult to form. There's some manufacturing challenges there. That's why it's so planar. It's difficult to predict. I would say there's probably a lot of deliveries in 22 and some deliveries towards the end of next year if things go well. The orders are gigantic. So, and we have like, I don't know, well over half a million orders. I think maybe 6 or 600,000. That's a lot, basically. We stopped counting. So I think there's probably room for, I don't know, at least like a unit volume of like 250 to 300,000 a year, maybe more.
이 답변을 보면 연간 생산 가능량을 25에서 30만 대 정도라고 말하고 있고 전체 예약자 65만 대 중에 미국 예약자가 7, 80% 정도 된다고 알려지고 있으므로 50만 대 정도는 미국에 인도되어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나라에는 미국에 출시한 이후 최소한 1, 2년은 더 지난 후에야 출시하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알려진 정보를 종합해보면 미국에는 올해 말부터 내년에 본격적으로 인도가 되고 우리나라를 포함한 북미 이외의 지역에는 별도의 울버린 버전이 만들어져야 하기 때문에 2023년에서 2024년 정도가 되어야 출시되지 않을까 추측해봅니다. 일론 머스크는 항상 프로토타입보다 실제 출시하는 양산 차량이 더 좋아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실제로 그동안 출시한 테슬라 차량을 보면 공개 행사 때 보여준 프로토타입 디자인보다 비슷하거나 더 좋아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기존의 다른 자동차 회사들은 프로토타입 차량에서 보여준 멋진 디자인이 실제 양산차로 가보면 평범해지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아마 다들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사이버트럭도 실제로 출시될 차는 공개 행사 때 알려지지 않은 많은 개선사항이 포함되지 않을까 기대가 되는데요. 지난번 사이버트럭 영상에서도 자세하게 알려드렸던 과연 화물칸에서도 에어컨이나 히터 사용이 가능할 것인가 하는 점에 대해 미국 오너들도 관심이 매우 많은 것 같습니다.
We'll try to do that. Yeah.
I agree. That would be really cool. Yeah.
배터리 데이 때 이 질문이 나왔는데 일론은 확실하게 그렇게 하겠다고 답변을 했네요. 이미 알려진 것처럼 painting 공정은 확실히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일론의 말처럼 기본 스테인리스 컬러가 마음에 안 드는 분들은 마음에 드는 컬러나 디자인으로 wrapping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출시되기까지 아직 많은 시간이 남았음에도 사이버트럭을 기다리는 많은 팬들이 모인 사이버트럭 Owners Club 웹사이트가 있고 여기 가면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물에 빠져서 차에 갇히면 어떻게 하느냐는 질문에 대해 그냥 물에 뜬다고 시니컬하게 답했네요. 물론 배처럼 계속해서 떠다니지는 못하겠지만 테슬라 차량은 내연기관 차처럼 흡기나 배기 계통이 필요 없고 drive unit과 배터리에 기본적인 sealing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물에 잠겨도 일시적으로 휠을 계속 굴릴 수가 있고 배처럼 물에 떠서 빠져나올 수 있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물에 뜨는 테슬라 차량이 여러 번 발견된 적이 있는데요. 이 모델 X는 독일에서 사고로 강에 빠졌는데 다행히 운전자는 탈출했고 아무 피해도 없었다고 합니다. 물에 한참 동안 떠있다가 결국 가라앉았는데 이상한 점은 물에 가라앉은 후에 펠컨 wing door가 열렸다는 점입니다. 이 모델 S는 도난 차량인데 이런 식으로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실 생긴 걸 보면 모델 SX3보다도 사이버트럭이 훨씬 더 물에 잘 뜨게 생기긴 했습니다. 공개 행사 당시에 사이버트럭에는 사이드 미러가 없는데요. 카메라를 이용한 mirror를 사용할 계획인 것 같습니다. 앞 펜더 부분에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에서는 아직 거울로 된 사이드 미러만 허용된다고 하는데요. 현재 미국 정부의 규제 완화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미 아우디 e-tron처럼 디지털 mirror 형식의 차량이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사이버트럭은 현재 미국 텍사스에 짓고 있는 기가 텍사스에서 생산할 계획입니다. 따라서 이 공장이 얼마나 빨리 지어지느냐에 따라 사이버트럭의 출시 일자도 달려 있습니다. 테슬라의 프리몬트 공장은 GM의 공장을 인수해서 운영해온 것이기 때문에 기가 텍사스가 바로 테슬라가 미국에 짓는 최초의 공장이 됩니다. 일론 머스크는 기가 팩토리, 즉 공장도 하나의 제품처럼 인식하는 듯한 말을 많이 했는데요. 테슬라의 factory 제품 중 네바다와 상해, 베를린에 이은 네 번째 최신 제품이다 보니 아마 가장 혁신적인 기술이 집약된 공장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테슬라의 기가팩토리 규모를 비교한 모습인데요. 네바다 기가팩토리 크기가 축구장 99개 정도 크기라는데 그에 비교하면 텍사스 기가팩토리는 어마어마하게 큰 면적입니다. 이젠 워낙 크기가 커지다 보니 기가팩토리가 아닌 테라팩토리라고 많이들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데이 영상 요약 영상에서 알려드린 것처럼 앞으로 지어지는 테슬라의 factory는 기존의 factory와는 달리 매우 공간 효율적으로 지어진다고 합니다. 기가 텍사스가 완공되었을 때의 모습이라고 하는데요. 일론의 말에 의하면 건물 3개가 단일 건물처럼 연결될 것이고 다이아몬드 모양 전체가 지붕으로 덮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거대한 단일 건물 내부로 세미트럭이 운행할 큰 도로를 가운데 낼 계획이라고 하네요.
매연이 없는 전기 트럭의 특성상 이런 식으로 실내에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한 것 같습니다. 보링 컴퍼니 분석 컨텐츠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보링 터널 내부에서 자동차가 운행을 해도 전기차이기 때문에 별도의 환기시설이 필요 없다고 합니다. 기가텍사스는 하루 24시간 일주일 7일 공사를 한다고 하는데요. 이걸 확인해보기 위해 새벽 3시에 현장에 가서 드론을 날리는 팬도 있습니다. 이분은 주말마다 현장에 가서 촬영을 하고 거의 매일 공사 진척 상황을 유튜브에 올리는 분인데요. 현재 공사 진척도가 40% 정도이고 11월 초면 설비를 가동할 수 있을 거라고 분석하고 있네요. 2019년에 사이버트럭 공개 행사를 할 때 주행거리가 800km가 넘고 tri-motor 차량인데도 어떻게 7만 불이라는 가격이 나올 수 있을까 궁금했었는데요. 아시다시피 테슬라의 배터리 데이 때 공개한 4680 timeless cell 배터리는 기존 2170 배터리에 비해 5배의 에너지와 16%의 주행거리 증가, 6배의 파워를 낸다고 하니 이제 좀 이해가 됩니다. 이 외에도 사이버트럭은 일론이 밝힌 structural battery pack 구조를 갖출 것으로 보입니다. 일론은 테슬라가 배터리를 대량 생산할 때 부족한 니켈 원료를 감안해서 3tier 접근 방법을 쓸 거라고 했는데요. 사이버트럭이나 세미트럭은 아이언이나 망간 등을 쓰지 않는 가장 고급의 하이 니켈만을 쓸 거라고 밝혔습니다. 사이버트럭은 테슬라 차량 중에 타임라인이 가장 뒤에 있다 보니 모든 면에서 가장 최신 기술이 집약된 차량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사이버트럭이 사용할 슈퍼차저도 현재 최신 충전기인 250kW급 버전 3 슈퍼차저 다음 버전인 350kW급 버전 4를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실제로 공개 행사 때도 250kW급 이상이라고 말하기도 했었습니다. 충전기뿐만 아니라 사이버트럭이 충전을 원활하게 하려면 슈퍼차저 주차 칸도 더 키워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제 모델 S를 가지고 제주도 여행을 갔을 때 들렀던 서귀포 자연휴양림입니다. 자연휴양림 중에는 유일하게 차를 타고 숲길을 드라이브할 수 있는 곳인데요. 만약 사이버트럭과 같은 전기 픽업 트럭으로 이렇게 자연을 즐길 수 있다면 숲의 주인인 새들과 짐승들과 식물들에게 전혀 미안하지 않게 다녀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사이버트럭의 근황을 5가지 분야로 나눠서 함께 알아봤습니다. 이런 컨텐츠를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서 힘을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